팀즈의 유용한 기능을 쏙쏙 모아 알려드리는 팀즈를 부탁해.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발표자 모드를 통해 활용할 수 있는 네 가지 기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 상단의 공유 아이콘을 선택합니다. 콘텐츠 공유 하단에서 네 가지 발표자 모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발표자 모드의 네 가지 아이콘은 각각 콘텐츠만, 스탠드아웃, 나란히, 보고자라는 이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. 콘텐츠를 선택하실 경우 참석자가 자료 화면을 볼 수 있도록 화면이 공유됩니다. 이. 스탠드아웃을 선택하실 경우 교사가 칠판 바로 앞에서 발표하듯이 생생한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. 오른쪽 상단의 크기를 선택하여 발표자 모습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왼쪽 상단의 직위를 선택하여 발표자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삼. 나란히를 선택하실 경우 콘텐츠 화면과 발표자 화면이 나란히 나타나게 됩니다. 사. 보고자를 선택하실 경우 다음과 같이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. 추가적으로 네 가지 발표자 모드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화면의 상단으로 마우스 포인터를 올리시면 발표하는 중간에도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 핀 모양을 선택하시면 고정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배경 추가 항목의 경우 삼 번 나란히와 사 번 보고자에 적용 가능한 기능입니다. 원하시는 배경을 추가 및 변경하여 활용하시면 됩니다. 이상 팀즈를 부탁해 다양한 발표자 모드 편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